코가 뭉툭한, 특히 코끝이 뭉툭한 코를 복코라고 하죠. 그런데 사실은 복코는 코끝만 뭉툭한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히려 전체적으로 다 뭉툭한 경우가 많죠. 이런 코들이 이제 복코인데요. 지금 복코는요, 옆에서 봐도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동그랗죠. 좀 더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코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콧날이, 코끝이 좁은데, 반면에 이 복코는 둥글면서 코끝이 넓겠죠. 그런데 사실 코끝만 넓은 게 아니라 이 콧대 위로 올라가면서 이 부분, 이 위쪽 부분까지 다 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은요, 여기 콧날에 빛이 반짝반짝거리는 하이라이트와 그림자가 있게 되는데, 하이라이트와 그림자가 있는데, 하이라이트가 좁고 그림자가 이 옆쪽으로 자연스럽게 넓게 있죠. 반면에 복코들은 하이라이트가 넓고 그림자가 옆에 좁죠. 그래서 이런 코를 보면 코의 단면이 코 높이하고 상관없이 이 코의 단면, 여기를 자른 부분이 단면이 지금 복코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코는 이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코끝이 좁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높이가 같더라도 콧대의 날을 이루는 이 부분에 곡률 반지름이라고 그러죠. 곡률 이렇게 뭉툭한 정도가 콧날이 오똑한 코에서는 이렇게 좁고 뭉툭한 코에서는, 복코에서는 이렇게 넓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이 코를 이런 모양으로 바꿔주느냐. 코끝 같은 경우에는요, 코끝을 이루는 날개 연골이 있어요. 이 날개 연골을 모아준다고 그러죠. 묶어준다고 그러는데 묶어주면 안 되고요. 모아주는 거예요. 모아주는데 그렇게 모아주면 어떻게 돼요? 코끝이 뾰족해질 수가 있겠죠. 만약에 여긴 그대로 있고 여기만 모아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콧날, 코끝을 얄쌍하게 해주는 건 그냥 높여주기만 해도 되고 코끝에 날개 연골을 모아주기만 해도 되는데 이 위쪽에 대한 대책이 필요해요. 그래서 절골을 하게 되는데요. 절골. 절골을 하는 것도, 절골은 이 사이드, 이 부분만 좁혀주는 거지 이 콧날을 만들어주진 못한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절골에 의해서 계속 폭이 좁아지는 거는 이 부분이지 여기가 아니라고. 우리가 진짜로 진짜로 얄쌍하게 되고 하이라이트가 이상적으로 되는 것은 지금 콧날의 이 위쪽 부분이지 여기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사실 여기를 너무 많이 줄이면은요, 굉장히 어색하고 이상한 코가 된다고요. 그래서 요 콧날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이 콧날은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주느냐? 코의 단면은요, 아까 보셨듯이 삼각형이죠. 그런데 완벽한 삼각형이 아니라 끝부분이 약간 이렇게 따인, 끝부분이 약간 이렇게 일부 없는 삼각형이겠죠. 그래서 낮으면 낮을수록 넓어지겠죠. 콧날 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콧날 위가 좁아지겠죠. 그래서 똑같은 조건의 코라면 더 높아지면 얄쌍해져요. 물론 이런 코를 더 높인다고 해서 이 옆이 좁아지는 건 아니지만 더 높이면 콧날 자체는 좁아지거든요. 그리고 이 사이드 월은 절골로 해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특히 콧날의 이 아래쪽 부분, 코끝하고 이 콧대의 아래쪽 부분, 이 부분을 얄쌍하게 하는 거는요, 절골이 아니라 높여줘야 되고요. 그렇게 높여주기 위해서는 특히 이 코끝 바로 위쪽 부분, 코끝 바로 위쪽 부분을 잘 살려주기 위해, 이렇게 얄쌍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절골을 하거나 지방을 제거하거나 그래서는 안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높여주는 방법을 써야 되고, 그렇게 높여주기 위해서 제일 좋은 건 사실은 현재까지로는 실리콘이고요. 간혹 늑연골이나 비중격 연골을 쓸 수도 있는데요. 이런 늑연골이나 비중격 연골은 울퉁불퉁한 느낌이 나기가 쉽기 때문에 요건 남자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의 복코를 개선하기 위해선 코끝의 복코를 해결하고 콧날은 실리콘, 고텍스보다도 실리콘으로 약간 높여주고 이 양쪽 사이드는 절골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오히려 보편적으로 가장 자연스러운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